음, 다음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A는 비씨 사이를 삼 대 이로 나눴다. 여기가 이제 얘가 이제 세 칸이 되고 얘가 두 칸이 된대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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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세 칸으로 나누고 여기는 두 칸이 되겠다. 여기서 세 칸 간 거예요. 하나, 둘, 세 칸 간 거고 여기서 두 칸을 간 거죠. 하나, 두 칸. 그러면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이죠. 먼저 이제 한 칸을 한번 보겠습니다. 한 칸이 얼마인지를 볼게요. 그럼 일단 이 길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 길이가 얼마냐. 비씨의 길이를 어 요거 씨비의 길이를 보겠습니다. 비씨의 길이를 보면 큰 거에서 일단 큰 거에서 빼야 돼요. 작은 거를 빼야 됩니다. 큰 거에서 작은 걸 뺄게요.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이제 요 길이를 먼저 구해야 돼요. 플러스 이분의 일, 그래서 육분의 십사, 육분의 삼, 그래서 육분의 십칠입니다. 육분의 십칠이 나와요. 요 총 길이는요 육분의 십칠이에요. 그럼 한 칸을 알려면 육분의 십칠 나누기 다섯 칸이잖아요. 오로 나누면 되겠죠. 즉 육분의 십칠을 오분의 일 곱해주면 되겠죠. 오분의 일 곱해주면 어 그러면 삼십분의 뭐가 되는 거냐? 한 칸은 삼십분의 십칠이 되는 거예요. 삼십분의 십칠. 그러면 여기는 지금 요 길이는 세 칸이니까 요 길이는 세 칸이니까 어, 세 칸이니까 여기에다가 삼을 곱해주면 되죠. 여기다가 삼을 곱해주면 되죠. 여기다 삼을 곱해주면은 여기다가 삼을 곱해 한 칸이 한 칸이 요 한 칸이 삼십분의 십칠이니까 세 칸 되려면 여기다 삼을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요거 약분해서 십분의 십칠이죠. 요 길이는 십분의 십칠이다. 십분의 십칠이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A 값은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십분의 십칠을 십분의 십칠을 더해주면은 요 길이만큼 여기 요 점에서 이 길이만큼 더해주면 A점이 나오겠죠. 십으로 통분하겠습니다. 십으로 통분을 해주면 십분의 위아래 오 곱해줘서 오, 십분의 십칠, 그래서 십분의 십이, 이로 약분해줘서 오분의 육이다 라는 것이죠. 오분의 육이 나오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했다고요? 여기서 얘를 뺐다고요. 그럼 얘는 육분의 십칠 나오고 얘를 일단 몇 칸이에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이니까 오로 나눠서 한 칸의 길이를 찾았어요. 오로 나눠서 한 칸의 길이가 삼십분의 십칠 나왔어요. 요, 요만큼이 삼십분의 십칠이에요. 그런데 이런 게 몇 개 있다? 하나, 둘, 세 개 있으니까 여기다가 삼을 곱했죠. 그러니까 십분의 십칠이에요. 요 길이가 십분의 십칠이니까 요 점은 어떻게 나온다? 얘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얘를 더해주면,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오분의 육이라는 위치가 나온다. 이 점의 위치는 오분의 육이다 라는 것이죠.